안녕하세요. 자동튜브입니다. 제가 이번에 제한무선통신사를 접수했어요. 그래서 접수증 이제 보셨죠? 오늘은 제한무선통신사 자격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KCA 국가기술자격 홈페이지에 가셔서 필기나 실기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종류는 항공무선통신사, 제한무선통신사, 육상무선통신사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한무선통신사는 교육 8시간만 받으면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한무선통신사를 왜 따느냐? 이제 요트 면허, 요트 자격증 이제 VHF나 선박면허 있으신 분들이 어업을 하신다거나 할 때, 유람을 하실 때 뭐 통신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VHS라는 무전기를 씁니다. 이 무전기를 쓰기 위해서는 바로 제한무선통신사 자격증이 필요해요. 그런데 운전면허 기능 강사나 기능 검정원들도 이 제한무선통신사 자격증이 있으면 유용하다고 해서 제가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내일 8시간 교육을 받으러 가요. 이 뭐 이제 상황실하고 이제 기능 검정원들도 상황실과 이제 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 제한무선통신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제가 정보를 듣자마자 바로 이제 여기 KCA 국가기술자격검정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접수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이 접수 경쟁률이 엄청나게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접수는 다 마감이 돼 있고 남아있는 데가 이제 제주도, 부산, 강원도 이런 쪽은 좀 남아있더라고요. 이제 서울이나 이런 경기도권은 뭐 올라오는 즉시 뭐 한두 시간이면은 다 이제 선착순 마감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충청지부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제 충청 본부로 해서 이제 접수를 하긴 했는데 전화 통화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홈페이지에 이 접수 들어오는 홈페이지 열리는 시간대를 제가 물어봐가지고 열리는 동시에 제가 2등으로 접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충청본부에 가서 8시간 이제 교육을 받으면 제가 이제 이 제한무선 자격증을 따는 거죠. 그러면은 나중에 기능 강사나 기능 검정원, 운전면허 기능 검정원 같은 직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뭐 꼭 필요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접수를 해서 이번에 이제 따게 되는 거죠. 내일이면 8시간 교육을 마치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뜨끈뜨끈한 자격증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교육은 전국 지역 지사 본사 이런 데서 이제 받는 거죠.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 가셔서 8시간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9시부터 18시까지 교육을 받는 거예요. 1시간 이제 점심시간 주겠죠? 이게 또 돈 주고 교육을 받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뭐 좀 다른 것처럼 일찍 끝나고 이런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사람들이 내 돈 주고 내가 교육받는데 왜 이게 일찍 끝나고 뭐 이러냐 이런 이제 민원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과거에. 그리고 심지어 이 제한무선통신사가 이제 필기 실기 이제 시험을 봤었대요. 시험을 보고 합격한 자에 한해서 이렇게 자격증을 나눠줬는데, 요게 이제 유람이라든가 이제 생계, 어업을 하시는 분들은 생계형 이제 살아가야 돼, 생계형이잖아요. 어업을 하셔야 되니까 고기를 잡고. 근데 이제 생계형인데 이 제한무선 통신사를 못 따니까 이 생계에 위협이 가해지니까 살기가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아예 이런 필기 시험하고 실기 시험을 없애버리고 그냥 이제 교육 8시간에 자격증을 주는 거로 바뀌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돈만 주고 이 하루만 투자하시면 딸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과목은 이제 전파법규 3시간 이제 오전에 배우겠죠? 그리고 이제 점심 식사를 하시고 무선설비 취급 방법 4시간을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통신보안 1시간 받으시면 돼요. 이게 뭐 정보통신 쪽인데 예전에 이제 캠통신이나 CB, 캠통신 이런 것도 뭐 자격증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CB통신이나 뭐 도청, 모르스부호, 뭐 모르스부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생충 영화 보시면 거기 모르스 부호가 나오죠. 이 모르스 부호도 자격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모르스 부호 같은 경우는 이것도 좀 비싸요, 돈이. 이것도 이제 돈을 투자를 해서 이제 교육을 받으면 바로 이제 딸 수 있는 그런 자격증 중에 하나예요. 이것은 이제 시험을 보긴 보죠. 근데 이제 정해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닙니다, 모르스 부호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군 생활을 할 때 통신 용어를 좀 썼었어요. 제가 이제 60mm 박격포, 81mm 박격포, 박격포지만 이제 포병이죠. 큰 포는 아니었는데 저희 때는 이 61mm나 81mm 박격포는, 60mm나 81mm 박격포는 들고 다녔어요. 포를. 분대원들이. 이제 분대장은 군장만 들었고, 이 사수는 거의 사수가 포 열을 들었나 포 다리 좀 가벼운 거, 제일 가벼운 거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부사수가 포 열 들고, 그 다음에 탄약수는 두 가지를 들어요. 포판, 그리고 포탄을 드는 거죠. 탄약을 드는 거예요. 탄약도 엄청나게 무거워요. 근데 그거를 들고 막 진짜 20km씩 막 행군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들리는 말에 의하면 차량 이동으로 한다고 합니다. 다. 지금은 이제 군장만 드는 거죠. 세상이 계속 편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때 군대 때 이제 통신 용어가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뭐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 에코, 뭐 이제 알파벳을 이렇게 했고, 숫자 같은 경우는 0, 1, 2, 3, 4, 5, 6, 7, 8, 7, 8, 9, 1, 0, 뭐 이렇게 이제 했었어요. 그리고 뭐 이제 기러기, 나폴리, 도라지, 로마, 미나리 뭐 이런 식으로 암호화된 통신 용어를 그렇게 이제 군대에서는 썼었죠. 그때도 이제 통신병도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그때 군대에서도 그러면은 군대에서는 자격증이 필요 없나? 그때 여하튼 뭐 낚시할 때도 직접 배를 운전해서 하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이 제한무선 통신사가 필수 자격증이 되겠죠. 무조건 따야 되는. 배를 이제 만약에 내가 선박 면허나 그 요트 면허가 있으면 무조건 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박 면허나 요트 면허가 있는데 이 제한무선 통신사가 없다, 자격증이 없다. 그러면은 거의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요트 면허가 있어도 요트를 운전하면서 내가 VHS 무전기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한무선통신사라는 면허가 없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요트 면허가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배를 이제 운전을 하게 되면 무조건 통신은